자, 289번 문제 봅시다. 자, 지금 꽤나 복잡하게 길게 설명이 되는데 단축시킬게. 자, M은 AB의 중점 표기되어 있죠. N은 DC의 중점, 그리고 EF는 뭐냐면 이 선분 AB와 선분 DC 얘의 평행한 선분을 그었다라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그리고 이 중점을 연결했을 때 어떻게 뭐 AF와 DF가 만난 점을 PQ를 하고, 지금 전체 넓이가 주어져 있거든. 사각형 ABCD의 넓이가 얼마? 40일 때 지금 색칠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풀 거냐면 일단 첫 번째, 얘가 지금 평행사변형이니까 얘들아 당연히 얘와 얘는 평행하겠지. 평행사변형 그 정의에서 모든 문제가 시작되거든. 근데 지금 얘가 되게 애매해 얘들아. 우리가 평행사변형에서 넓이 관련된 이 개념들을 쓰는 게 몇 가지가 없거든. 이건 할 때마다 자꾸 써보면 친구들 금방 기억할 건데, 자, 뭐냐면 일단 대각선에 의해서 뭐 된다? 2분의 1 된다라는 거 맞습니까? 한 대각선에 의해서 2분의 1, 두 대각선에 의해서 어떻게 4분의 1 되지. 그리고 이 내부의 한 점에서 이렇게 각 꼭지점까지 이렇게 그었을 때 맞나요? 이렇게 서로 뭔가 마주보고 있는 이 삼각형이 전체에 뭐가 된다? 2분의 1이 된다는 거. 그리고 한 변에 어떤 변이든 상관없어 한 변에 임의의 한 점을 그어서 양 꼭지점에서 이렇게 그었을 때 얘가 전체의 반이 되고 나머지도 전체의 반이 되는 거야. 얘는 꼭 위아래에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이쪽에도 돼 얘들아. 그럼 이쪽에 이렇게 점을 잡아서 이렇게 그었을 때 이 만들어지는 삼각형이 전체의 반이 된다는 걸 크게 이렇게 쓰는 거거든. 그럼 얘를 보게 되면 일단 첫 번째 무슨 생각이 드냐면 얘를 쓰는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든다고. 이 또 헷갈릴라, 기초가 없으면. 얘 아무 때나도 상관없이 여기에 뜨잖아요. 그럼 여기에 임의 한 점 잡아. 그럼 이렇게 해서 그어버리면 얘가 뭐다? 전체의 반이 된단 말이야. 그런 거 쓰기에는 여기가 너무 비어져 있거든, 살할 부분이. 그럼 얘는 어떻게 하는 문제냐면 일단 잘랐단 말이야. 자, 근데 봐. 얘와 얘가 지금 뭐야? 평행선이죠. 평행사변형의 평행한 선분의 일부니까. 그리고 얘가 지금 애초에 평행선을 그은 거야, EF는. 그럼 얘가 평행사변형이거든. 여기까지 이해가 갔습니까? 그럼 우리는 일단 얘만 조금 집중해서 봐보자 얘들아. 자, 여기에서 뭘 할 거냐면 이 두 개를 보는데 쌤이 얘기했지. 평행선이 있을 때 이렇게 뭔가 교차선이 보이면 뭘 봐라? 혹시 뭔가 하나의 변이 같은지를 봐라는 거야. 이래 되면 얘가 막 꼭지각이고 이렇게 엇각되니까 당연히 나머지 한 각도 엇각되겠죠. 그러면 side angle side, 아니지 angle side angle, angle side angle ASA가 돼서 이 두 개가 합동이 돼버리거든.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이 두 개야. 일단은 이 두 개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얘 지우고 좀 합시다. 얘가 지금 막꼭지각이죠. 조심해야 돼. 잘 봐야 돼. 얘가 지금 막꼭지각이고 그 다음에 얘가 뭡니까? 이렇게 Z자 포메이션 엇각 될 거야. <coughs> 여기까지 이해가 안 나요?
자, 그리고 나서 하나의 같은 변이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당연히 있지 얘들아. 당연히 있지. 어디 있는 거야? 지금 얘도 평행사변형이야. 이거 이해 잘해야 된다 얘들아. 지금 얘를 지우고 이쪽에 좀 보여줄게. 얘도 지금 뭐냐면 평행사변형이 될 수가 있다고. 자, 왜 그러냐면 지금 NB와 NC가 뭡니까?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서 맞지? 평행하지? 그리고 또 길이가 같기 때문에 얘가 뭐가 된다? 평행사변형이라고. 이까지 납득 가나요? 근데 얘가 지금 평행사변형이면 잘 따라와야 돼. 얘가 평행사변형이면 지금 이런 거 막 푸는 거 아니야. 정확하게 꿰뚫어야 돼. 얘가 지금 평행하다는 얘기지. 이해 갔죠? 지금 얘가 평행사변형이니까 얘와 얘는 평행할 거야. 근데 애초에 작도를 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얘하고 평행한 선을 작도로 했으니까 그럼 얘도 평행선, 얘도 평행선이야. 그럼 얘도 뭐다? 평행사변형이야. 이해 갔습니까? 그럼 얘가 짝대기 하나면 얘도 당연히 짝대기 하나야. 그러면 씨발 게임이 끝났잖아. 게임이 끝났지. 이렇게 보면 얘와 얘 또 뭐야? 엇각이잖아. 그럼 angle side angle, angle side angle 바로 뭡니까? ASA 합동이 된다. 어쨌다고요 선생님? 아니 얘들아, 합동이 되니까 당연히 뭐가 돼? 이 변하고 이 변의 길이가 같을 거 아니야. 대응 변의 길이가. 이해 갔어요 친구들? 네 알겠어요 선생님. 근데 그게 왜요? 봐. 결국에 뭐냐면 지금 이 P라는 점이 대각선 AF의 뭡니까? 중점이죠. 근데 우리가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한 대각선의 중점을, 맞습니까? 한 대각선의 중점을 다른 대각선은 어떻게 관통해서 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뭐란다? 이렇게 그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P점을 이 대각선이 지나게 된다는 거야. 아, 대충 그어보니까 씨발 지나니까 되겠지. 이지랄하면 안 된단 말이야. 정확하게 수학적 근거에 맞게 수학적으로 풀어야 된단 말이야. 이해가 안 나요? 자, 이렇게 딱 됐어. 선생님, 그러면 이게 뭔데요 도대체? 뭔지는 몰라도 일단은 대각선의 교차점을 그으면 이런 거를 쓸 수 있는 여지가 마련되지 않겠나라는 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그래 생각합니까? 자, 이래 놔둔 상황에서 자, 한번 봅시다. 이제 얘를 조금 해볼 건데, 자, 천천히 해보자. 잘 봐봐. 지금 평행사변형이 있는 거야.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F고 여기가 E인 거야. 근데 얘를 뭐 했다? 대각선을 그어놨죠. 이해 갔습니까? 그래서 이 중에서 지금 뭐냐면 얘가, 이 중에서가 이제 얘가 하면 어떻게 4분할 될 거야.
이해갔지? 근데 여기에서 지금 봐. 이 P, 얘가 P점인 거고 P점에서 이렇게 그었단 말이야. 이렇게 그어서 이 부분에 지금 넓이를 구해야 되는 건데, 얘들아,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가 짝대기 하나니까, 그럼 뭐 짝대기 하나면 나머지도 짝대기 하나잖아. 그럼 얘도 어떻게 짝대기 하나가 돼야 될 거야. 아니면 위에 거 평행 사변형이니까 뭐 그렇게 해서 하든지 간에, 여하튼 가면 뭐냐면 얘가 지금 이렇게 요렇게 나뉘어지거든. 그럼 우리가 어떤 걸 쓸 수가 있어? 삼각형이 있는데 대변의 중점에다 선을 그어버리게 되면 이 두 개의 삼각형은 높이가 어떻게 됩니까? 똑같은 1번, 2번이 둘 다 어떻게 똑같은 높이 h를 가지면서 밑변의 길이로 동일하니까 이 두 개의 넓이는 같을 거란 말이야. 꼭지점에서 대변의 중점에 선을 긋게 되면. 그럼 얘도 꼭지점에서 대변의 중점에다 선을 그었으니까 이 두 개의 넓이가 같겠죠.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지금 우리가 구할 게 뭐냐면 삼각형 요점을 갖다 뭐라 해볼까? H를 합시다. 삼각형 FPH를 구할 건데 이 새끼 이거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사각형 ABFE죠. 얘를 어떻게 써? 일단 대각선에 의해서 4분할 되잖아. 얘가 뭡니까? 그거의 4분의 1이죠. 얘를 4분의 1 했는데 그걸 다시 반팅했지. 그럼 2분의 1 되겠죠. 올시구 절시구 그럼 뭐 됩니까? 8분의 1배의 사각형 ABFE가 됨을 우리는 직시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와, 어려운 건 아닌데 상당히 복잡할 수가 있겠죠. 이런 증명 과정을 안 거치고 그냥 감으로 해버리면 이게 쉬워 보여도 이런 증명 과정을 거쳐나가면 이게 복잡한 문제로 돼버리는 거야. 근데 할 줄 알아야 돼. 그럼 이쪽도 보자. 이제 이쪽도 남았잖아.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되겠죠. 한번 스피드하게 가봅시다. 지금 얘가 뭐죠? 평행하다 맞지? 얘 애초에 평행선을 작도했으니까. 그리고 얘도 평행한 상황이니까 지금 얘가 뭡니까? 평행사변형이야. 이까지 이해가 갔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또다시 잘 봐야 돼. 지금 얘가 뭐죠? 평행사변형이지. 왜 그러냐면 한 쌍의 대변이 길이가 같고 뭐하니까? 평행하니까 평행사변형이야. 자, 결국에 뭐냐면 얘가 평행사변형이면 얘와 얘도 평행할 거야. 이해 갔습니까? 그러면 얘와 얘도 뭐하다? 평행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이해 갔나요? 그리고 애초에 문제에서 어떻게 얘하고 평행한 얘를 그었으니까 얘하고 얘도 평행하겠죠. 길을 잃으면 안 된다 얘들아. 화이팅이다. 그럼 얘도 뭐가 되는 거야? 얘도 요렇게 얘와 얘도 평행하겠지? 이해 갔어? 그럼 여기에서는 뭐가 되냐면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니까 얘는 평행사변형이 맞단 말이야. 그럼 얘가 평행사변형이 맞으면 얘와 얘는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겠지. 다시 in focus. 이 평행사변형에서 친구들아 천천히, 자, 막꼭지각이죠. 얘와 얘가 억각이지. 이해갔습니까? 얘 평행선이니까. 그리고 얘와 얘도 억각이죠. 그럼 얘도 결국 뭐 되는 거야?
ASA, ASA 되겠지. 합동된단 말이야. 그럼 얘랑 얘랑 어떻게 합동이 되면 대응변이나 대응각의 크기가 같을 거라는 거야. 이해가 안 나요? 여기서 우리한테 주는 교훈이 뭐냐면 얘와 얘가 지금 어떻게 길이가 같다라는 것은 이 Q라는 점이 대각선의 중점이라는 얘기야. 그리고 또다시 평행사변 자꾸 설명해 줄게. 헷갈릴 거니까. 평행사변형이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2등분 한다는 말은 어떤 한 대각선의 중점을 다른 대각선이 지나고 그리고 어떻게 얘도 반토막 난다는 거거든. 그러면 이 한 대각선의 중점을 다른 대각선에 어떻게 이렇게 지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까지 이해 갔나요? 그러면 이 사각형 EFCG 있잖아. 이 사각형 EFCG에 뭘 하게 되면 4분의 1, 대각선에 의해서 4분의 1 되니까 4분의 1을 하게 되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나오고, 맞습니까? 근데 지금 얘도 어차피 평행사변형 될 거니까 얘와 얘가 길이가 어때? 같잖아 얘들아. 맞습니까? 그럼 이 상황에서 이 삼각형에 있어서 아따 복잡지? 이 Q점에서 대변의 중점에 그었기 때문에 그럼 이 넓이를 갖다 또다시 뭐 하는 거야? 2분의 1을 때리게 되면 우리가 구하고 싶으면 뭐 나오는 거야? 요 H를 했지. QHF가 나온다고. 휴. 그러면 얘도 결국에 뭐냐면 얘도 얘는 8분의 적을 데가 없어서 이거 지우고 그냥 8분의 1로 적자. 자, 이렇게 만들어졌단 말이야. 자, 그럼 봐봐. 이제 구해보자 얘들아. 지금 우리가 구할 게 뭐냐면 삼각형 뭘 구하는 거야? PFQ의 넓이를 구해야 되거든. 근데 이 삼각형 PFQ의 넓이는 결국에 뭐냐면 봐봐, 요쪽 거 입장에서 보면 맞잖아. PFQ가 아니구나. 미쳐갖고 PFH지. PFQ는 맞구나. 아, 참 헷갈린다. PF <laughs> 코미를 찍네. 플러스 삼각형 그 다음에 HFQ. 합동 그런 거 아니니까 알파벳 수는 상관없지. 그냥 시계 방향이나 반시계 방향을 적으면 될 거야. 얘를 구하면 되는 건데 여기에서 얘가 우리가 구해놨죠. 여기 얘잖아. PFH나 FPH나 똑같은 말인 거니까 얘죠. 8분의 1 사각형 뭐죠? ABFE 더하기 그 다음 이 새끼는 아까 잠깐만 QH, 아, 이거 F인데 쌤이 T라 적었구나. 이거 F인데 덜 적혔나? 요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QHF나 HFQ나 똑같은 말이니까 얘를 적으면 되겠지. 8분의 1배 뭐 되죠? 사각형 EFCD 될 거고, 결국에 8분의 1을 묶으면 되잖아 얘들아. 인수분해 묶으면 그러니까 분배 법칙 여기죠.
사각형 EFCD가 될 거고, 그럼 8분의 1배에 ABFE가 이쪽 사이드 거, 그리고 EFCD가 뭡니까? 이쪽 사이드 거 합쳐버리면 ABCD 되지. 사각형 ABCD가 될 거고, 아따 빡세다 맞지? 그럼 얘는 8분의 1배에 사각형 ABCD가 얼만데? 40이잖아. 40 되니까 얼마? 5 나오죠. 에라이 씨발, 답은 고자고인데 이걸 구하기 위해서 이만큼 불사지른 거지. 이해 갔습니까? 근데 이렇게 해서 뭐다? 도형에서 억각이나 평행선이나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에 이런 걸 따는 거를 자연스럽게 체득을 해야 된다는 거야. 감으로 풀다간 조진다라는 겁니다.